사 라운드 이 경기 홍해 김형섭 선수, 청해 한원희 선수입니다.
네, 두 선수 다 키가 굉장히 크고요. 아주 훤칠하게 잘생긴 선수들입니다.
어, 장신들의 싸움입니다.
네, 오늘 두 선수 다, 다 발질이 좋기 때문에 두 선수의 하이킥을 기대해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하단.
네, 거리 잡고 있는 두 선수.
네, 두 선수는 상당히 거리가 가까운 상황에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몸싸움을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네.
네, 그 순간
네, 몸싸움, 몸싸움하고 있습니다. 네, 몸싸움! 다, 다리 걸어서!
네, 낚시거리 들어가려나 실패했고 돌리면서 다시 엉덩거리로 정확하게 마무리하는 한원희 선수입니다.
네, 뭐, 멋있는 엉덩거리로 일 승 챙겨가는 한원희 선수였습니다.
한원희 선수가 굉장히 사람의 중심을 잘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.
발차기만 잘하, 발차기도 잘하고 그 넘기는 기술이 상당히 좋, 좋습니다.
네, 상, 넘기는 것도 자기 본인의 힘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중심을 돌려서 무너뜨리고 넘기는 기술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기술이었습니다.
예, 두 번째 판 시작됩니다. 거리 잡고 있는 두 선수. 예, 좌우로 몸을 흔들어주고 있는 김영 선수.
네, 상단, 네, 하단, 네, 또다시, 아, 네, 상단 들어갔습니다만, 네,
예, 뭐. 밀고 있-, 밀고 상단, 상단 계속 격하게 밀고 있습니다. 지금 몸싸움, 몸싸움, 몸싸움 하고 있습니다.
네, 오금 잡고 끝까지 밀어붙이나요?
몸싸움. 예, 버텨내고 있는 두, 미, 미칩니다.
두 선수.
미칩니다.
네, 지금 잠깐 소강 상태고요.
예, 다시 거리, 거리 두고 있습니다.
네, 지금처럼 경기를 하면 두 선수 다, 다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누가 더 체력을 잘 비축해 두는 것이 앞으로의 승리를 이끌어 나갈 키일 것 같습니다.
예, 또 덜미싸움.
네, 덧걸이, 낚시거리까지 고등발질 잘 잡았습니다. 덧걸이까지 들어가야 돼요. 네, 덜미 싸움.
예, 몸싸움, 몸싸움 좌우로 흔듭니다. 네, 계속 붙어서 히-, 힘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두 선수. 네, 밀쳐내는 김영 선수.
네, 잘 피해 나왔고요. 네, 두 선수 벌써 지친 것 같아요. 네, 상단 잘 막아내는 김형섭 선수.
네, 상단! 또 엉켰습니다.
자, 덜 계속
지금 몸싸움, 몸싸움 중입니다.
과연 어떤 기술이 들어갈지 지금 눈치를 보고 있고요.
네, 기술 들어가, 안, 안, 안 뛰죠.
네, 안낚시
네. 네, 또 다시 덧거리 반격.
덧걸이까지, 아, 네, 장애.
몸싸움 반격이 상당히 격하네요. 두 선수가.
네, 지금 두 선수 다 힘을 많이 쓰고 있고, 네, 하단.
네, 하단.
네, 벽치기 피해내고 있는 김형섭 선수.
네, 또 하단.
네, 목, 목덜미 잡았습니다.
다시 덜미싸움, 안낚시거리.
목덜미. 네, 반대로 돌렸다가 안쪽으로 갔다가. 네, 상, 상단.
네, 상단. 네, 하지만 좀 힘이 많이 부족해졌어요. 두 선수 다.
두 선수 상당히 지쳤습니다, 지금.
끝까지 먼저 버텨낸 사람이 이깁니다.
네, 하단, 하단 막아내는 김형섭 선수. 네.
지금 두 선수 다 지쳤기 때문에 타격 포인트가 정확하지 않아요.
힘을 내야 합니다. 힘을 내야 합니다.
네, 낚시거리!
낚시거리.
아, 네, 좀 더 힘이 부족한.
네, 목덜미 잡고 있는 한원희 선수. 한원희 선수 기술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파고든 팔을 지금 밀쳐내면서 낚시거리!
네, 반격! 반격!
아, 네, 애매했지만 지금 이 대 일로 심판 상황으로 봤을 때 공격이 무효로 선언됐습니다.
아. 조금만 더 올라타서 눌렀다면은 한원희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을 것 같은데요.
네, 그렇죠. 하지만 잘 피하는, 잘 빠져나온 김형섭 선수였습니다. 네, 다시 경기 계속 진행되고요.
네, 다시 거리 잡고 있고요. 예, 손목싸움 하고 있습니다. 손목싸움. 많이 지쳤습니다.
덕거리
두 선수 지금 많이 지쳤습니다.
끝까지 정신을 차리고서 경기를 해야 됩니다. 김형섭 선수 칼제비를 계속 쓰고 있어요.
네. 칼제비가 특기로 준비해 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칼제비를.
네, 이번에는 지금 주로 보여주는 게 칼제비를 하면서 밀쳐내는 발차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, 몸통! 몸통. 이 선수 몸통 치고 다시 손목싸움 하고 있습니다. 지금.
네, 많이 지쳤기 때문에 아, 네, 갈려 선언되고 두 번째 판 무승부로 끝났습니다.
예. 아, 상당히 지쳤네요. 두 선수. 체력을 분배하고 관리하는 것도 선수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지금 첫 번째 판에서 모든 체력이 거의 다 떨어졌고, 네, 계속 또다시 몸싸움, 덕거리 끝까지!
네. 네, 덕거리! 덕거리!
아, 네.
네, 목덜미 싸움하고 있는 두 선수. 자, 버텨내고 김형섭 선수 밀, 밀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밀고 있습니다, 지금.
네, 쌍덜미 잡고 잘 흔들어주고 있지만 아직 힘이 좀 부족해요.
네. 상당히 지쳤네요, 지금. 밀고 있는 김형섭 선수.
네, 고든발질. 네, 또 칼제비, 고든발질!
고든발. 밀고 고든발!
네, 칼제비 이후 멀어진 상대에게 고든발질 정확하게 성공했습니다.
네, 몸통이 정확하게. 어.
네, 세 번째 판 고든발질에 의한 타격으로 심판 판정으로 김형섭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. 사 라운드 이 경기 김형섭 선수 승리하였습니다.